안녕하세요, 종야입니다. 오늘은 양구 어부와 의형제 맺은 형님하고 제대로 한번 족대질 하러 왔습니다. 근데 고기 많다. 오, 막 돌아다녀. 여기도 통발칠걸.
그러니까 내가 그 어항처럼 치는 데 맞네.
이렇게 고기가 많을 줄 몰랐네요. 거기도 많겠지 뭐. 응? 돌은 움직이는데 뭐 들어가는 게 안 보이네. 들어보세요.
아, 미꾸라지.
오, 있다. 새코미꾸리 하나. 자, 개시했네요. 오, 크다. 새코미꾸리 하나 잡았습니다. 벌써 기온이 풀려서 되게 빨라요. 잠깐만. 오, 있다.
알견이?
돌고기. 아닌데 이게 뭐지?
붕어 새끼 같은데?
아니, 여기가 저 같아요. 갈겨니?
어.
그죠? 예. 참갈겨니. 이돌 뭐 있을 것 같아. 최소한 붕어? 갈겨니 이런 거 많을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해서 딱 대주세요. 제가 계속 이돌 나가기 좋게 여기를 쓰실 거니까. 좋아. 기대된다. 가까이. 네. 좋습니다. 꼭 들어왔다. 하나 들어왔고. 아직이요. 아, 들어주세요. 자, 역시 예상대로.
오!
우와, 이거 봐.
이야, 돌 하나 뜯어.
대박. 우와. 돌고기 2개. 어우. 그 다음에 나머지 돌고기 2개, 나머지는 참갈겨니. 보세요. 아주 예쁜 참갈겨니들입니다. 네, 움직인다. 좋아. 좋아. 과연 들어볼게요. 안, 없는 것 같아. 예. 이게. 있다. 오, 꺽지!
먹자.
오! 네. 자, 잡아주세요.
오케이.
아, 이 정도면 해뜰만 하겠는데? <laughs>
한 점씩 해서 한 잔?
네, 아, 딱 좋죠. <laughs> 아, 눈 봐, 씨. 오, 좋아. 좋습니다. 좀 더. 아직 들어오는 건 없는 것 같고.
들을까요? 이샤. 있다. 아, 꺽지인데 좀 작죠?
아, 너무 작다.
오, 뭐야?
오, 뭐야.
뭐야 이거? <laughs> 잠깐만요. 탱가리. 제 족대 밑에 돌이 있어요. 거기, 예.
여권에 딱 맞추기 힘드네.
예, 그 찾는 것도 <laughs> 그게 힘들어요. 기술이야, 그리고.
된다.
어씨, 근데 왜 안 온다? 이거 푹 막 튀어들어와야 되는데. 이 정도 노리면. 자, 됐습니다. 아까 많이 움직여서 나올 놈이면 나왔어. 있다. 탱가리. 꼭지가 있어. 좋아. 좋아, 좋아. 꺽지 하나, 돌고기 하나. 네. 있으면 들어갔어요, 이거.
들어왔어, 근데.
<laughs> 있다, 있다.
오, 개구리.
오, 진짜 커.
싫어.
이거 북방산 개구리잖아요. 식용개구리. 기념으로 넌 영상 촬영 좀 한번 해라. 두꺼비만 해. 와. 두꺼비만한 북방산 개구리입니다. 옛날에 참 맛있게 먹었는데. 잘 가라. 오, 이거 뭐죠? 오, 너구리 같아요. 예, 살은 다 해지고 가죽만 남았네. 이런 모래 여울에 한 5월 정도 되면 모래무지가 엄청 많거든요. 산란하러. 나중에 한번 와봐야 되겠습니다. 아, 물 정말 맑고 정말 좋아요. 오, 이제 여울 쪽에 진입해서 좀 얕은 곳을 노려보겠습니다. 네, 좋아요, 이걸. 약간 오버성이긴 한데 <laughs> 도전! 아, 자리는 좋아. 자리는 좋은데 과연 할 수 있을까? 아, 좋아. 오, 되네? 된다. 잠깐만요. 아, 아직. 예. 아직. 들어주세요.
오, 많아, 많아, 많아.
많아요? 여기 주세요. 예. 역시 큰 돌에 많네. 돌고기. 돌고기야 이거. 일단 큰 놈들만. 네. 누가 봐도 할 수 있는. 됐다. 나왔다. 이게 너무 약간 너무 허당 기운이. 네, 들어주세요. 너무 허당 기운이.
오, 생각이.
탱가리 있어요? 탱가리 어서 오너라. 네. 오.
탱가리 여기 있습니다. 지금 들려요? 들어갔다. 일단 한 마리. <laughs> 한 마리 봤는데 여기 있다. 자, 이건 좀 여러 마리 나올 것 같아요. 미꾸리 하나 추가요.
받는 개구리?
예, 저도 두 마리 봤는데. 아, 자, 탱가리 하나 또 추가요.
그 갠가 보다.
자, 합니다. 탱가리 몇 개 나오니까.
기대감이 생겨.
네, 들어주세요. 이런 흙물이 좀 나오는 게 좋은데, 원래. 한 마리. 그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짜잔. 한 마리 추가요. <laughs>
그렇고 있는 있으면 다 나와야 돼.
자,
들어갔어 또.
들었어? 꼭지다, 꼭지. 탱가리. 이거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일단 주세요, 일단. 역시 여기 뭐 이렇게 많아. 잠깐, 잠깐, 잠깐. 이러면 나가는데. 자. 잠깐, 잠깐, 잠깐. <laughs> 자. 꼭지 안 나갔다. 아, 작아. 일단, 얘는 작아서 방생해 주겠습니다. 탱가리. <laughs> 네, 오늘 잡은 고기입니다. 오늘 잡은 고기고, 오늘 잡은 고기 중에 어탕라면 끓일 거 몇 마리만 좀 챙기고 나머지는 살려주겠습니다. 잘 가라. 야, 너도 가, 가, 가. 자, 자. 네, 이 녀석들은 다 보내줄게요. 참깨라면이 맛있더라고요. 이게 그 저기 뭐지? 고추기름도 들어있고 그래가지고 참깨라면 스프를 먼저 넣고요. 오늘 잡은 거를 넣겠습니다. 자, 이제 고기들이 잘 익고 있어서 라면을 넣어 보겠습니다. 참깨라면의 백미 중에 하나, 계란 블럭 했습니다.
자연인 TV.
<laughs> 주기름.
아, 뜨거워. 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맛있겠죠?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 으스러지게 끊어야 돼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다.
아우, 소주가 다네 달아. <laughs>
네. 맛있어.